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백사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어, 역사적으로 어떤 특정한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행하셨던 기적의 역사들, 또 이적의 역사들 역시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예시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려주는 그러한 사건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주님의 신성, 그러니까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과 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적, 표적, 기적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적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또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 분이신지를 다시금 깨닫는 오늘 이 말씀의 시간, 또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갈라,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으신 주님 앞에 어머니 마리아가 다가옵니다. 마리아가 하는 얘기가요, 혼인잔치에 빠져서는 안 되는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그러니까 좀 도와달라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잔치의 분위기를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에 마리아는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좀 도와달라라고 이야기했고요. 그, 그러니까 예수님이 참 재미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포도주가 지금 떨어진 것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더욱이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좀 이해하기 힘든 말씀까지 덧붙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마리아에게 하신 것일까요? 우리가 이 포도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이 성찬식을 하면서 포도주를 마주할 때마다 우리가 다시금 되새기는 것처럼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혼인잔치 상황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이 포도주를 생각하면서 훗날 구원을 위하여서 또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자신께서 흘려야 할 피를 떠올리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에서 피 흘리실 일은 때가 이르지 않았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구원 사역은 정확하게 주님이 정하신 때에 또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에 이루어져야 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직 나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기도 앞에서 하나님의 거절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아직 주님께서는 때가 되지 않았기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거절에 좌절하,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신실하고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선하신 계획을 따라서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또 주님의 약속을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그러했듯이 주님의 어떠한 말씀에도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 눈에 보여지는 것, 그것을 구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것을 통하여서 더 큰 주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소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포도주를 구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자신의 구원 사역을 생각하며 마리아에게 말씀을 더해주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마리아의 구함 또 순종을 통하여서 주님은 결국 정하신 때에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그 혼인잔치를 즐거운 기쁨의 자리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주님은 이처럼 언제나 주권적으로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때에 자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려놓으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도 예수님께서 자신의 선한 뜻을 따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시도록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나의 시간에 맞추어 나의 생각에 따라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하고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것을 이루어 주세요라고 조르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묻고 기다릴 수 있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러한 기도로 변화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의 간청과 순종함으로 결국 도움을 주십니다. 혼인 잔치집에는 유대인의 정결 의식에 따라 돌 항아리 여섯 개가 놓여져 있었는데요. 이 하나의 항아리에는 물 두세 동이가 들어갈 만큼 큰 크기였습니다. 주님은 일꾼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가득 채워진 항아리의 물이 어느새 맛있는 포도주로 변하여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마주하면서 일꾼들의 상황에 좀 묵상이 되었습니다. 당시 혼인잔치는 일주일 정도 진행되는 잔치였습니다. 그러니 이 잔치를 위해서 일꾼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수고를 쏟았겠습니까? 그런 잔치가 절반도 지나지 않아서 당시 장, 잔치의 어떤 핵심이었던 포도주가 다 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요, 그냥 좀 민망한 상황이 아닙니다. 좀 송구하고 아우 죄송합니다 라고 해서 이해가 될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잔치를 벌인 사람들은요, 수모와 손가락질과 멸시를 당할 상황에 놓여진 것이고요. 일꾼들의 입장에서는요, 주인에게 어마어마한 큰 화를 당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감히 어떻게 이 상황을 수습해야겠다라고 생각도 하지 못할 만큼 큰 상황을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막막하고 답답하다, 이런 상황을 뛰어넘어서 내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정말 절체절명의 상황을 마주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꾼들이 그냥 대충 잔치를 준비했겠습니까? 열심과 노력을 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쏟아부었던 열심과 노력은 보상을 얻기는커녕 완전히 생각한 것과 반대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조금 멀리 떨어져서 저 잔치의 자리에서는 사람들이 웃고 떠들고 즐기고 있는데 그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놓여져 있는 것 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모습을 상상해 봤을 때 지금 일꾼들이 겪고 있는 감정이나 상황들이 우리의 모습과 참 닮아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서 또 우리의 성공을 위하여서 우리는 각자의 방법대로 최선을 다하여서 살아가고 있지만 결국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막막함, 답답함, 행복은커녕 결국에는 죽음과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까? 웃고 즐기는 잔치는 우리네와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인생의 큰 화를 앞에 두고 걱정으로 발만 동동동동 구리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현 주소입니다. 아주 가까운 곳, 그 잔치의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그 일꾼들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예수님을 알지 못하여 바로 옆에 계신 예수님께 등을 돌리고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바로 그런 우리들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놓여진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십니다. 단순히 눈앞에 놓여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대 이상의 선물과 축복도 더하여 주십니다. 포도주를 채워주심에 더하여서 그 포도주로 인하여서 칭찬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요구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정결의식을 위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령하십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청년이 심지어 포도주나 잔치 준비를 아는 것도 없어 보이는 그 목수가 포도주가 필요한 상황에 나타나서 정결의식을 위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니 이 일꾼들 입장에서 이게 가당키나 한 이야기입니까?
내가 포도주를 구할 것을 좀 알려줄게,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어디 가서 포도주를 사와라 라고 돈을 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짧은 시간에 포도주를 만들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알려주는 것도 아닙니다. 전혀 뜬금도 없고 전혀 상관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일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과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눈앞에 벌어진 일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문제를 악화시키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당장 먹고 사는 생활비가 걱정인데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도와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경쟁에서 이겨서 살아남아야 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보다 낮아져라, 겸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험이 코앞인데 입술에 풀칠하는 것이 걱정인데 예배와 기도와 묵상을 강조하는 주님의 목소리가 때로는 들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게 정말 나의 삶에 무슨 관계가 있을까라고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주님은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 방법으로 아무런 상관도 없고 아무런 효과도 없을 것 같은 바로 그 방법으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주님은 죽으심으로 생명을 살리셨고요, 약함으로 강함을 이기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말씀에 일꾼들이 순종했을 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적을 가장 가까이서 가장 먼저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이 우리 역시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가장 가까이서 가장 먼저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포도주, 이 포도주는요, 구약의 여러 예를 통하여서 볼 때 소망과 기쁨을 상징합니다. 특별히 아모스 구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의 풍성함을 포도주가 넘치는 언덕으로 노래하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물과 같이 아무런 맛도 아무런 냄새도 느낄 수 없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와서 포도주와 같이 풍성한 향기와 풍성한 맛을 내도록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안에 있는 생명의 능력이 죽은 자를 살아있는 자로 바꿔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참 맛을 내는 풍성한 맛을 낼 수 있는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인생에서 마주하는 여러 가지 문제로 소망을 잃어버리고 절망에 빠져 있다면 우리는 그 소망과 절망을 이겨내기 위하여서, 소망을 찾고 절망을 이겨내기 위하여서 다른 곳에서 방법을 찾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나오는 것만이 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삶의 문제를 맞닥뜨리고 계십니까? 어려움들이 있으십니까? 눈물 나고 근심, 근심되고 한숨이 나오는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혹여 함께하고 계십니까? 이제 더 이상 인생의 새로운 출구를 찾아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인생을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답은 명확합니다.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길은 유일합니다. 오직 우리에게 새로운 기쁨과 영혼의 영원한 삶을 더해주시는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 이것 외에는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없음을 다시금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만 찬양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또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이미 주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에 주님의 이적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가장 먼저, 가장 가까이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